이루어진 약속, 십자가 이야기, 그 쉰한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며 말씀을 전하시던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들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무언가 불만이 가득해 보였죠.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마침 식사를 시작하는 중이었어요. 제자들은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손도 씻지 않은 채 음식을 먹기 시작했죠.
예수님, 얼른 드십시오. 아, 이러다가 우리가 다 먹겠습니다.
그때였어요. 그곳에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잔뜩 화가 난 얼굴로 이야기했죠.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아니하고 더러운 손으로 떡을 먹는 것입니까?
그런데 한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었죠. 당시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더러운 손으로 밥을 먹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못하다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자 그들은 화가 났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말씀하셨어요.
이사야가 잘 예언하였구나. 외식하는 자에 관하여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을 교훈으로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게 경배한다 예언했었지. 그 말대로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만을 지키고 있구나.
예수님의 말씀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얼굴은 잔뜩 달아올랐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말씀을 멈추지 않으셨죠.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고 또 부모를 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고르반이라 하며 부모에게 드릴 것을 빼앗지 않았느냐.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도리어 그 계명을 어기고 있느니라.
그 순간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바라보았어요. 울그락 불그락 그 얼굴이 터질 것 같았죠.
이봐, 저 사람들 저러다 얼굴이 수박 되겠는데? <laughs> 예수님 앞에 제대로 망신당했지 뭐. 어우, 저 얼굴 봐. 눈이라도 마주치면 큰일 나겠네 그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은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함께 있던 무리를 불러 말씀하셨죠.
모두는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했어요.
예수님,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 무슨 뜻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소화를 거쳐 모두 버려지느니라. 그러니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란다. 반면 입에서 나오는 것은 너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한 것과 도둑질과 거짓말과 비방이라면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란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침묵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속 깊은 곳을 비출 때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마음을 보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겉으로 보이는 경건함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진짜의 사랑을 보시는 거죠. 정직하고 깨끗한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는 참된 믿음의 모습 말이에요. 오늘 하루 그런 깨끗한 마음으로 진짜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